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올라갈 것 같다고요? 저도 사실 그거 보고 여기서 숏한 거긴 한데 이렇게 단기로 조금 내- 낮추지 않을까 싶어서. 안녕하세요, 숨숨입니다. 오늘은 짧게 비트코인 관점 공유해보겠습니다. 우선은 저번 라방했을 때 이쪽 저점 한번 깨고 반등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그래서 제가 아마 라방에서 여긴가? 숏 탔었을 거예요. 그래서 여기까지 보고 싶었는데 이제 라방 종료할 시간이 돼서 여기 어딘가에서 이제 정리하고 껐었는데 실제로 저점까지 한번 내려주고 위로 반등을 했었어요. 근데 앞으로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당시에는 여기서 이제 올린 다음에 이렇게 하다가 여기서 바로 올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있었는데 지금은 두 가지 정도가 보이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저는 장기 관점으로 여전히 상승 관점이다 보니까 상승 관점으로 갈 수 있는 세부 시나리오 두 개를 말씀드리고 하방 관점으로 갈 때 마지노선 구간이 어딘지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일단 상승으로 갈 때 두 가지 경우의 수는요. 일단 이 이백이십사 선이 조금 더 내려와 줘야 될 것 같고 FOMC가 하루 정도 남은 것 같아요. 아마 오늘이랑 내일 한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, 그리고 십일 일 새벽 네 시 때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발표를 또 한다고 했던 것 같아서 이 일 정도 이제 좀 무빙이 있지 않을까 그 안에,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, 그럼 그 안에 여기 안에서는 어떤 무빙이 나올 것이냐를 봤을 때는 일단 첫 번째 시나리오는 요 한 파동을 일단 상승 파동의 첫 시작 파동으로 보는 겁니다. 그래서 요거를 한 파동으로 보고 요렇게 아래로 에이비씨를 한 파동 나오는 거를 기다렸다가 이제 여기서 이제 다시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평선을 위로 뚫어주는 무빙을 하나 기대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두 번째 상승 관점에서는 이제 그때 라방에서도 같이 고민을 했던 부분인데, 이거 자체를 그냥 상승 파동의 첫 파동으로 보고 얘네를 지금 러닝 플랫으로 봐서 이 저점을 깨지 않고 요 러닝 플랫을 조정 파동으로 해서 여기서 이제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올리는 관점, 요 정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저번 라방 때만 해도 저는 여기 깨지 않고 올릴 것 같다는 생각이 좀 있었는데, 지금 보니까 그냥 이렇게 한 번 더 내려도 얘가 이제 조정 파동이 가능성이 조금 더 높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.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나오든 아니면 지금 여기서 이렇게 조정이 끝났든 여기 뒤에서는 결과적으로는 저는 이렇게 위로 한번 쏜다는 관점이기 때문에 큰 관점은 변함이 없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이 위로 올라간다는 관점이 깨지는 구간에 대한 마지노선을 정한다면 어, 저는 여기 저점일 것 같아요. 여기가 이제 올라온 파동의 이삼육 부근이었거든요. 그러면은 피보나치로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올라온 파동이 위아래로 그냥 돼서 피보나치 이삼육 구간이 제가 확인매 매수 시점으로 되게 중요하게 보는 시점이어서 이 구간이 이제 마지노선 구간이 될 것 같고, 이 구간을 깨고 저항을 받는다면 어, 이 저점도 깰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볼 것 같고, 이 구간을 꼬리로라도 큰 봉상으로 지켜주면 저는 충분히 이제 이 저점을 훼손하지 않고 이렇게 상승으로 보이는 파동이 하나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정리하자면 여기 이삼육을 깨기 전까지는 저는 장기 관점으로 롱을 보고 있고, 롱으로 가는 관점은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, 이제 이, 삼 일 안에 무빙이 좀 나온다는 생각으로 관점을 정리했을 때 이렇게 해서 여기 안 깨고 여기서 놀다가 올라가는 관점이랑, 두 번째는 이렇게 에이비씨 하나 그리고 여기를 상승 파동, 첫 파동으로 하는 파동이 하나 나와서 이제 여기쯤에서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관점, 이렇게 두 가지가 있을 것 같고, 개인적으로는 지금은 여기가 좀 더 확률이 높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요거에 대한 거는 이제 세부적인 타점이나 세부 매매 계획에서 조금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은데, 큰 관점은 상승으로 동일하기 때문에 어, 저는 눌림 롱이나 돌파 롱 위주로 매매를 할 계획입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이랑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